아유, 나한테 기대려고 왔나 봐. <laughs> 정상들과의 만남.
아, 너무 웃겨.
이재명 후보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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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표가 부족해요.
아, 잘 부탁합니다. 세 표 부족합니다. 네, 네.
실제입니다, 실제.
네. 제가 지금 기대로 왔습니다.
네, 영 점 칠삼 퍼센트 포인트 차로 윤석열이 됐다는 사실 우리가 절대 마지막 그 한순간까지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 잊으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네.
예.
맞아요.
자, 일단 지금 뭐 댓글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요거부터 일단 하나 여쭤보고 어,
와, 댓글이 정신없다.
네.
음. 출발하겠습니다.
예.
안전과 건강에 대한 걱정들이 지금 너무 많아요.
네.
음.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음, 어, 걱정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경호 체계가 나름 잘 갖춰져 있어서 경찰분들도 우리 참모 팀들도 잘하고 있어서
예.
네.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음.
네, 네.
음.
오늘도 방탄조끼 입으셨어요?
아.
여기 올 때는 제가 벗었어요.
아,
네.
아.
되게 불편하죠.
설마 여기까지 차 타고 왔기 때문에.
아.
<laughs> 설마 이거 최욱 선생을 좀 우려하긴 했는데 설마 아니겠지요.
네.
최욱은 팔이 짧아서 괜찮고요.
네.
<laughs> 여기 해병대가 있어가지고 좀 위험하게.
약간 거리가.
제가 방어해
<laughs>
네.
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그럼 안전은 뭐 정말 지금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고 계시는 거고 건강은 어떻습니까?
네.
아, 제가 우리 부모님들께 이제 가난을 물려받긴 했는데 음. 제가 건강하고 피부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물려받아서
어, 네.
오.
큰 재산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는 저는 뭐 아무리 아무리 피곤해도 한 십 분 뭐 한 삼십 분 이렇게 자고 나면 말짱해져요.
아이고. 예.
와.
최고의 복이네요.
정말 큰 복입니다.
와, 그래요?
음.
아니 그 예전에 나온 예능 프로그램 봐도 그 식사도 그냥 아무거나 뭐
네. 네.
네.
다 드시더라고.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잘 먹는 편인데 제 아내의 평가에 의하면 은근 까다롭다고 하긴 해요.
아, 그렇습니까?
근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어, 네. 아무튼 네.
아내분이 맞으실 겁니다. 네.
어, 왜 이러세요?
네.
아, 뭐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하고 계시는데 안전과 건강에 대해서는 아, 여러분께서 우려하는 것보다는 음.
음. 네.
괜찮다. 이렇게 이제 저희가
네. 다행입니다.
진짜로 진짜 예.
네, 괜찮습니다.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환하세요.
네, 괜찮습니다.
환해서.
네.
음.
아니 근데 저는 항상 그 이재명 후보를 보면서 느끼는 게 뭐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참 그 대통령 되기 너무 힘들고 어렵다.
네. 음.
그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들거든요.
네.
테러에 의해서 실제로 목숨을 잃을 뻔하고 그리고 무리한 기소로 구속될 뻔하기도 하고
음.
네.
계엄에 의해서 사실 그것도 목숨을 잃을
어, 맞아요.
네.
뻔하고
예.
음.
피선거권 박탈될 뻔하기도 하고.
음.
그래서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만약에 청년 이재명한테 지금 겪으신 걸 이렇게 보여주면서 야 재명아, 너 요렇게만 하면 대통령 되거든?
네. <laughs> 네. 네.
너 대통령 할래? 라고 물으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아, 그냥 좋은 것만 써놓으면 또 기대를 하고 또 선택할지 모르겠는데 상황을 알면 절대 안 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습니까?
어. 네.
아, 그럼 힘드셨다는 거네.
그게 실제 힘들죠.
아, 그래요?
네, 실제 힘들고 제가 만약에 선택할 수 있으면 다시 정치하겠냐, 안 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어.
의미 있는 일이긴 한데, 아, 이게 지금 거의 지금 인생의 후반부는 거의 밀려온 것 같아요.
어.
거의 밀려 끌려온 것 같은.
아, 그러니까 뭐 어떤 나의 의지보다도 어떻게 내가 그 위치에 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오- 오셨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저는 성남시장 할 때가 정말 제일 행복했는데 그때는 정말 재밌었어요.
음.
물론 그때도 정부로부터 엄청나게 당하긴 했죠. 먼저 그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에 호되게 당했는데 그래도 그때까지는요 없는 사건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진 않았어요.
음.
예.
어, 그때까지는. 근데 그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나는 잘못한 게 없으니까 정말 그때는 편하게 괴롭기는 한데, 근데 그 후에 제가 도지사를 하면서 사실은 제 예상보다 너무 빨리 역할이 바뀐 거예요.
음.
삼 년밖에 못 했잖아요.
아,
저는
네.
네네.
최소 재선은 해야 되는데 제가 나이도 젊고 하고 싶었죠.
재선을 또 하고 싶어 하셨죠. 어, 경험을 더 하고 싶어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상황이 그래 됐고 낙선 후에는 그야말로 거의 지옥이었죠.
예.
음.
네. 거의 지옥.
아.
근데 뭐 그때는 어떻게 견디냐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지만 안 견디면 어떡할 거냐.
음.
견뎌내야죠.
네.
저를 위해서도 뭐 다른 세상을 위해서도 그냥 견뎌낸 거죠, 그냥.
그 이후로도 사실 엄청나게 그냥 보기만 해도 음. 그런 뉴스를 다루기만 해도 너무너무 피곤했는데.
제가 이제 주, 저를 이제 제가 죽을 뻔한 여러 가지 바, 과정이 있는데 칼로, 법으로,
아, 그렇죠.
음.
네.
하나 더 있어요. 펜으로.
음.
어, 명예살인 당할 뻔했죠.
음.
완전 매장 당할 뻔했죠.
맞아. 맞아, 맞아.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이제 총으로 뭐 그런 얘기가 있어서
맞아.
아하.
어, 그런 실, 현실적인 걱정들이 좀 있는 거죠.
네.
예.
근데
우리 국민들이 잘 지켜주세요. 그런데
근데 너무 죄송하고 뭐 좀 비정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말씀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좀 원래 비, 비정하세요. <laughs>
<laughs> 센 척하네.
국민에게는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들어보세요.
네,
서운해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윤석열이 대통령 가장 쉽게 됐거든요.
맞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대통령의 자리에 대한 무게를 아예 몰랐던 거야.
그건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아, 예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인데
음.
지각하고 술 먹고 음.
어. 음.
국회 무시하고 그 무게를 몰랐기 때문에 그랬거든. 그런데 너무너무 힘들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맞습니다. 예.
아직은.
네.
네, 그쵸.
된다면 너무너무 힘들게 되는 거기 때문에 국민에게는 난 나쁘지는 않다고 봐요.
그 말씀은 진짜 맞는 말이죠.
네.
어, 뭐 고사를 굳이 인용하자면 논어가 너, 맹자가 그 얘기를 했던가요? 논어에 나오는 얘기라고? 공자의 말씀입니까? 좌우지간에 그, 그런 얘기가 있대요.
네.
이제 연 <laughs> 요새 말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게 또 고소당해요. 팩트체크 하세요. 예. 팩트체크 하세요. 예.
아, 이걸 누구한테 당해?
팩트체크. 어.
논어, 논어야 맹자야.
아, 빨리 해, 제발.
이걸 누구한테 당하냐고.
어, 누구야?
근데 이게 이제 사람에게 그 연단의 기회를 준다.
네.
예, 예.
예.
예, 하늘이 시련을 준다.
음. 하늘이 신을 준다.
네.
성경에도 나옵니다.
예, 뭐 그런 얘기도 있고 현실 세계 속에는 이제 링, 링컨이 한 말이죠. 음. 그 사람이 선거에 낙선해보지 않은 사람은 중용하지 않는다는 원칙을 가지고 음. 있었대요.
음.
왜냐하면 쉽게 권력을 얻으면 그걸 너무 하찮게 여기게 된다.
맞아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도 쉽게 되신 분들이 나중에 잘 되지 않아요. 쉽죠.
아.
어렵게 어렵게 어렵게. 우리 최강욱 나중에 잘 되실 거예요.
<laughs> 이거 놀리지 마세요.
저 국회의원 될 때 쉽게 됐어요.
아, 지금 이제 연단, 연단의 과정이라고 보고.
날아가는 게 날아가는 게.
어.
그러니까 정말로 중요한 일인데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오천이백만 명의 운명을 손에 쥐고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
아, 그렇습니다.
자원이 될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생각하면서 위안 삼죠.
네. 아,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니까 너무
어.
네.
감사하네요.
아.
또, 그, 또 나한테 막 서운하다고 막 이럴까 봐.
근데 저는 반면에
어, 어.
네.
그렇게 많은 분들의 기대를 얻고 만약에 지도자가 되신다면 사실 진보 진영의 리더들에게는 사람들이 기준치, 기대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건 맞아요.
네.
네.
그냥 뭐 윤석열이 이랬어 그러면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가는데 만약에
네.
음.
이재명 후보가 그랬지 그럼 말이 돼?
<laughs> 네.
이게 기준의 잣대가 굉장히 달라서 아마 이제 만약에 지도자가
아, 그건 맞아요.
네.
되신다면 여러 난제들에 부딪히기도 하고 내가 이건 진짜 바꿔야 돼 했는데 여론이 막 막아.
네.
막 이럴 때 어떻게 극복하실지도 궁금해요.
음, 이제 해야 될 일인데 에, 국민들이 반대하는 상황, 그건 이제 충분한 정보가 제공되지 않았거나 아니면
음. 아.
음.
속았거나 설득이 부족하거나죠. 근데 만약에 국민들께서 충분히 정보를 제공받고 합리적으로 토론을 했는데도 어, 끝까지 다른 의견을 가지고 계시면 그걸 존중해야죠. 그게 민주주의 국가죠.
오.
어.
그러니까 제 판단이 다른 건데 국민 판단을 우선할 수는 없으니까.
음.
음.
이 민주주의 사회에는 기본적으로 생각이 다른 거예요.
네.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름을 인정하고 내 생각이 옳다, 끝까지 옳다 이렇게 주장하면 안 되죠. 저도
어.
음.
언제나 바로, 반드시 옳지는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설득은 해보되 그게 결국 되지 않았을 때는 국민이
음. 음.
국민의 뜻을 존중한다.
아, 그 뜻을 따를 수밖에
음. 네.
음.
없다. 어.
저는 지난번 대선 때 제가 저도 나름 공동선대위원장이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때의 이재명 후보를 제가 곁에서 지켜봤던 모습과 지금 이제
어.
음.
지켜보는 모습이
네.
네.
아까 이제 그 맹자께서 뭐 그 고자장이라는 거에 쓰신 뭐 다섯 가지 시련을 준다 뭐 이런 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운명이라는 단어가 자꾸 떠올라요.
음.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후보님이 말씀하는 걸 보면 예전하고 다른 게요.
네.
예전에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 말씀하셨다고 내가 좀 웃자랐죠. 어.
음. 그때 한번 그랬죠.
음.
그랬었죠. 예. 후보가 내가 지금 아직 때가 아니라고 내가 생각하는데 아까 말씀처럼 이제 도지사도 내가 한 번 더 하면서 경험도 쌓고
음. 아, 아, 네네.
네.
싶었고 또 국정에 대한 공부도 더 하고 싶었고 했는데 갑자기 큰 책임이 주어졌다.
네. 네. 음.
그런 얘기를 많이 했다고요.
예, 맞습니다. 네.
근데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님을 예를 들면 정규재 선생이나 이런 분들이 다 하시는 말씀이 뭐가 여유가 생기고 깊이가 있어졌다는 말씀을
음.
음.
하거든. 그게 사실은 그 운명적으로 여러 번의 고비가 없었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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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게 안 채워졌을 거라고 봐요. 근데 그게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큰 결정적 차이점이에요.
네. 그 점은 정말 맞는 것 같아요.
네.
저 스스로도 이제 그런 느낌을 실제로 갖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있는 거죠. 생명의 위협 때문에 우리 주변 참모들이나 뭐 걱정을 많이 하는데 저는 개인적인 삶으로 보면 그게 별로 그렇게 연연하지는 않아요.
예. 예.
어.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 제가 제 개인이 아닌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이제 세상의
네.
예, 음.
도구가 됐는데 그런 측면에서 귀히 여겨야 된다.
와. 와.
네. 그래서 여유가 생기는 거죠. 막, 막 누가 지적하는 건지 무서워서 막 피하고 이런 게 아니고
음.
네.
제가 그 국회에 숨어 있었다. 체포되면 안 되니까 그랬더니 누구는 무서워서 숨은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아.
근데 그건 두려움 때문이 아니죠.
네.
예를 들면 최종 지휘관인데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혼란이 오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순서를 매겨놓고 내가 문제가 생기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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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서를 매겨놓고 그때
그러게요.
음.
예.
그러나 어쨌든 제가 잡히면 문제가 생기죠.
그렇죠.
그래서 숨어 있는 건데 그 표현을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이는 거죠. 아, 무서워서 숨었나?
네. 음. 아니 뭐 이 귀한 시간에 한동훈 얘기는 그만하시죠.
예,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laughs>
<laughs>